객관적으로 판단해 줄게.
객관적인 거죠?
아, 진짜 객관적.
진짜 객관적으로.
객관적인 거 맞지?
진짜 객관적이지. 나 같은 객관적인 애가 어딨어?
아, 뭐, 아,
너 고해성사 맞지?
뭐 왜?
수연이 그 정도야?
어.
그 정도로 객관적이야?
근데 근데
제가 죄를 지었습니다.
전 제가 연애 못하는 이유 주변 사람이 없어서. 저한테 끌리는 사람이 없어요.
음.
근데 그 끌리는 사람을 찾으려고 막 그렇게 노력하고 싶지도 않아. <laughs> 알아서 나타났으면 좋겠어.
이게 또 쉽게 만나는 스타일 아니어서.
아, 맞아요. 맞아요.
눈이 높니 혹시?
저 눈 낮아요.
에? 그건 네가 판단.
아니, 그게 아니라, 어, 어, 아니, 근데 그 약간 이상형이랑 현실에서 만나는 사람이랑 너무 달라요.
아, 근데 그것도 그렇네. 물어보는 게 의미가 없네. 어, 어.
그래서 전 제 친구들이 인정을 했어요. 눈이 낮다고.
아, 그런 건
네, 친구들이 약간 이제 예, 주변에서 약간 어?
아, 이 객관적인 평가네. 어, 어, 어.
약간 이런 느낌 <laughs> 이렇게 많이 받았어서 눈은
맞아.
높은 편은 아니다.
높은 편은 아닌데 그 뭐라 해야 되지?
나도 눈 낮아.
느낌이 안 오면 안 돼요. 어, 약간 그게 뭔가 그 눈 높고 낮음의 문제가 아니에요, 저는.
아,
그래서 연애를 못 하는 게 아닐까. 그냥 사람이 없어서 진짜로.
근데 그건 맞는 것 같아.
응.
약간 아, 뭔가 내가 내 눈이 낮다기보다 딱 눈에 띄는 사람이 있지 않아? 뭔가 좋아하게 되면?
아, 근데
그냥 계속 봤을 때도 내 눈엔 잘생겨 보이고 약간 이런 사람이 나타나지 않아?
좋아하게 되면? 응.
아직 이런 것까지 느껴본 적도 없어요.
어,
괜찮네가 연인 사이로서의 괜찮네가 아니라 제 입장에서 괜찮네가 오래 지속되면은 그냥 진짜 친구밖에 안 돼요.
어.
아, 근데 그게 약간 오래라고 생각하지 말고 만난 지 한 두세 번.
아,
아, 근데 두세 번? 근데 전 처음에 느낌이 와야 되는 것 같아요.
이게 처음에 느낌이 온다는 게, 어? 얘 괜찮네가 그 느낌 아니야?
아니, 근데 이 사람이 저한테 호감이 있네?
어,
근데 만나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래도 약간 성공을 한 건데, 이 사람이 나한테 호감이 있는 게 느껴지는데도 내가 만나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안 들면은 그러면 그냥 거기서 끝.
어, 어.
자만추일 때.
자만,
그러니까 막 만약에 뭐 학생회든 뭐든 같이 엮여 있어.
그러니까. 맞아.
근데 그 학생회 처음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만났어.
응,
응,
어, 근데 얘 좀 괜찮네? 하고 다음 이제 두 번째 만남이 됐어.
응.
응,
근데 또 더 괜찮은 거야.
맞아.
약간 이런 경우로 얘기하는 거지. 약간 보영이가 말한 결은 뭔가 아예 그럴 의도로 만남을 가진 경우를 얘기하는 거.
한 번도 없어요, 저. 약간, 아, 그쵸?
음.
근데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, 그냥.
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얘는 애초에 설레기만 하면 그냥 사귀어버렸으니까.
어, 응.
응, 이전에는.
그러니까 뭔가 어, 얘 괜찮네? 막 이런 걸 느끼는 그것보다 처음에 딱 괜찮고 좀 설레는 게 있어. 그럼 그냥 바로 만나고
아, 빡 오면 빡 만나는구나.
응, 응.
빡 헤어졌으니까.
<laughs>
<laughs> 맞아요.
아, 맞잖아요.
맞지? 근데 맞죠?
아,
약간 싸우고 막 이런 것도 막 크게 없고.
어.
그냥 이제 설레네? 이 사람도 나 좋대. 그럼 만날까? 그래서 만났는데 별로네?
어, 별로네?
그럼 헤어져야지.
그러니까 이거 빡빡이야, 빡빡이.
<laughs> 이 전까지 이랬으니까 이제 안 그러려고.
아,
그래서 말도 이제 안 나오네. 그래서 이제 솔로이지 않을까.
그래서 현재 솔로로 지내고 있다. 근데 제가 볼 때는 보영이는 그냥 지금 솔로로 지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그래요?
왜?
왜요? 저 연애하고 싶은데요?
설레는 거 하나로 그냥 여러 명 만나는 것보다 그냥 제대로 된 사람 한 번 만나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.
응.
근데 이건 맞아. 그래서 지금 연애 못하고 있는 거예요.
그래서 그냥 차라리 솔로로 지내다가 제대로 된 사람 한 번 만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.
지금.
내 느낌은.
난 아니야.
맞아, 나도 아닌데.
진짜요? 그냥 여러 명을 계속요?
아니, 기회가 되는 대로.
맞아.
되는 대로.
되는 대로. 근데 맨날 3, 50일 <laughs> 사귀고 헤어지고 이래.
<laughs>
시간이 아까워.
맞아.
아,
지나 보니, 지난 사람으로서는 그 대학 시절이 좀 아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. 지나서 봤을 때. 그때 좀 뭐, 뭔가 기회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, 기회 어떤 게 왔었어.
아, 그럴 수도 있죠.
아, 그냥 만나볼 걸. 이게 잘 되든 안 되든.
응.
아,
그럴 것 같아.
근데 나도 완전 동의.
진짜?
그리고 야, 괜찮은 사람인 것도 만나서 아는 것도 있단 말이야. 100 만족하는 사람 오래 만나기보다 60 정도 봤는데 괜찮아. 만나는 보자.
어, 내 말이 그 말인데?
아, 이 말이야?
어, 그러니까 보영이는 그냥 설렘 하나로 만나는 거잖아.
아, 설렘 원툴이면 안 된다.
그냥 좀 더, 어, 얘 괜찮네?
어,
하고 좀 더 알아보고 그냥 바로 그렇게 만나는 건 좋은데, 그냥 설렘 하나에 바로 사겨.
음.
이게 이건 아니라는 거지.
이건 아니다. 아주 좀 더, 그러니까 조금 더 다른 기준이 좀 붙어야 된다.
어, 그냥 약간 한 번 더 그냥 밥도 먹어보면서,
아, 조금 더 보던가.
조금 더 보던가.
어, 조금 더 보던. 근데 막 그거를 당연히, 약간 썸 타는 기간이 뭐 1년 갈 수는 없는 거잖아.
맞아.
뭐 6개월 갈 수도 없는 거고.
어, 그렇지. 음.
약간 2주는 짧다? 느끼는 그런 거지.
2주만 보고 알 순 없다.
아, 근데 나는 약간 그런 거 있어. 약간, 아, 나 연애하고 싶다. 이런 적은 없어요. 한 번도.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그때 연애하고 싶어지는 거고,
이게 그 순서가 바뀌진 않는다는 거지. 그러니까 연애하고 싶어서 누굴 만난다가 아니라 누가 괜찮아서 연애가 하고 싶어지는 거지.
어, 어, 약간 그런 타입 같아. 약간
그게 건강한 거 아닐까, 근데.
그런 걸 수도
<laughs> 어,
이게 제일 약간 좋은 거거든요.
음,
오히려 연애 생각이 없어야 주변에 사람이 나타나고 이런 건데 저는 연애 생각이 있든 없든 그냥 연애하고 싶다라는 말이 그냥 나와요.
이게 무슨 말이야? <laughs> 약간 그런 거 있잖아.
<laughs> 약간 무의식적으로 나와요.
나도 1년 동안 솔로였던 적이 있는데, 그땐 친구들이랑 노는 게 너무 재밌는 거야.
음,
연애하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어.
근데 연애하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드는데 그냥 말이 나와요. 전 지금 저는 솔직히 그 막 주변 술자리도 많고 막 그러잖아요.
음,
그래서 연애하면은 안 그런단 말이에요. 진짜로.
음.
연애하면 진짜 안 그러는데
금주 선언? <laughs>
재밌어요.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난 지금 이 생활이 너무 즐거운데 이런 얘기 나오면은 주변에서 연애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면 아 나도 연애하고 싶다 연애하고 싶다 이러는데 소개시켜줄까 이러면 어?
아, 그러면, 그치.
어, 그건 좀. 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자만추 스타일.
아, 소개 못 받겠어요. 제가 생각해도 전 저 같은 사람 연애를 못 할 것 같아요.
갑자기 왜 자아성찰?
왜냐면 쉬는 타임을 못 만들거든요.
어. 응,
약속도 많은데 거기 거의 다 술 약속이 있었고 지금 제가 일을 3개를 뛰고 있거든요.
응, 응.
알바 3개 뛰고 그다음에 수업까지 듣는데 만약 연애를 해도 만날 시간이 없는 거예요.
근데 그런 거 다 이해하거나 아니면 그런 결에 비슷한 사람 만나면 되겠다.
맞아. 초반에 다 이해를 하는 사람을 만나야 돼.
음.
그럼 이제 조건이 더 높아지는 거지.
왜냐면 다 막 그런 거 이해 못하는 사람만 있는 건 아니니까 이해를 해주거나 아니면 너처럼 그렇게 바쁜 생활들을 즐기는 사람을 만나거나 그럼 오히려 말 대화가 더 잘 맞을 수도 있고.
맞아. 맞아.
난 내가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남자친구가 없으니까 할 수 있는 생활이지 내가 남자친구가 있으면 난 내 생활이 너무 힘들 것 같아요.
아, 거기까지 다 끼면?
아, 그러면 너 이해해주는 사람 만나면 되는 거지.
내가. 그러니까 이거.
응, 그게 중요한 거겠다.
어, 난이도가 너무 높아졌는데.
아니, 그러니까
그러니까 이거 저 진짜 생각도 못 하고 있었거든요.
뭔가 눈이 높아진 기분인데?
어. 그럼 어떻게 연애할 수 있겠어?
아니, 왜 오빠 공격 안 하고 나만 공격 들어오는 것 같지? 난 내가 스스로.
아무도 공격 안 했어. 갑자기 너가 근데
<laughs>
아무도 공격하지 않았어.
저 연애 못할 것 같아요 라고 갑자기 해서
어, 스스로가 스스로에게
맞아.
그러네.
판단을.
스스로 자폭을 해버렸네.
어.
어.
근데 오빠는
<laughs>
좀 쉬어도 될 것 같아.
<laughs>
그냥 나는 오빠 보면서 느낀 게 그냥 오빠가 여유로울 때 시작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걸 처음으로 느꼈어요.
맞아.
근데 그건 아주 동의해요. <laughs>
그래야 뭔가 오빠가 바빠져도 이미 여유로울 때 다 이렇게 다져놓은 것들 있잖아요.
응.
음,
그래서 서로를 이해를 잘 해줄 것 같고 그게 좋을 것 같아.
맞아. 내가 생각해도 전에 연애 때는 신경 쓸 것도 너무 많고 스스로도 여유가 그러다 보니까 없어.
음.
그거를 이해할 만큼의 여유가 없으니까 안 돼. <laughs>
아니면 차라리 처음부터 그런 거를 다 이해해주는 서로의 성격을 만나거나.
맞아.
음.
어렵다.
그걸 감안하더라도 너무 여유가 없었어. 모든 면에서.
음. 맞아요.
그것도 맞죠.
그러니까 하나만 여유가 없어야 되는데
음.
음.
모든 게 여유가 없으니까 얘가 너무 급한 거야.
맞아.
맞아요.
여러 개가 여유가 좀 없었다.
약간 멘탈 나갈 것처럼.
어.
음.
그러면은 이해를 하는 사람을 만나도 얘가 이해를 못 시켜. 그 사람. 그 사람은 좀 여유를 가져.
여유가 있어야 된다.
응, 여유 있을 때 만나라.
아,
그치, 그치.
보영이는 좀 <laughs> 만나시라.
<laughs> 웬만하면 만나시라. <laughs>
아, 그러다 얻어 걸릴 수도 있지.
맞아.
그니까요.
응.
아, 진짜 쉽지 않아.
빨리 얻어 걸리시라.
얻어 걸리시라.
<laughs>
빨리
포획하시라.
아, 슬슬
벗어나야지.
응.
슬슬 해야겠는데요? 마무리 마무리.
덕담 한마디 해주세요.
알아서들 잘 연애하시라.
아, 알았어. 아, 덕담.
덕담이지.
덕담, 덕담.
덕담이지.
맞지, 맞지.
알아서들 잘
알아서들.
연애하시라.
연애 잘 시작하시라. 끝!
끝!
안녕. 다들 연애 파이팅.
화이팅!